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. 오늘은 2024년도 갑진년 8월달 운세 쥐띠분들 말씀드릴게요. 쥐띠분들이 나가는 삼재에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징글징글하다는 소리도 많이 하세요. 몸수가 안 좋고 일적인 부분도 안 좋고 또 금전으로도 힘이 들고 가정으로도 좀 힘이 들었다 소리가 나옵니다. 상반기에 운은 쥐띠가 나가는 삼재라도 그래도 운은 좀 열리는 상황이지만 그 운의 작용을 좀 못했다 소리가 나와요. 근데 하반기 넘어가면서 이제 8월달에 접어들면서 그래도 운이 좀 열린다. 운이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시기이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좀 안 풀렸던 일들이 그래도 하나하나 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그리고 29살 병자생분들, 병자생분들은 아홉수기도 하고 나가는 삼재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운이 이렇게 나쁘게 작용을 하질 않아요. 그래서 내가 좀 무엇을 하기 위해서 새로이 도전을 하기 위해서 좀 공부를 하고 있다, 아니면 자격증 준비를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요. 그로 인해서 내가 좀 자신감이 좀 생긴다 소리가 나오고, 그리고 뭐 집 변동이나 직장 변동이나 뭐 변동을 주시려고 생각하신 분들 변동을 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병자생 분들이 특히 좀 이성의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이성이 있으신 분들, 서로 좀 다툼으로 인해서 지금 좀 멀어져 있으신 분들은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수가 있고요. 이성이 없으신 분들, 지금 싱글이신 분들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소리가 나오고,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찍 결혼해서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기쁜 소식을 들을 수 있다, 좀 경사스러운 일이 있다 소리가 나오고요. 사업, 영업, 자기 일을 하시던 어떠한 일을 하시던 간에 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달이에요. 근데 금전도 들어오고 좀 안정을 찾는다 그래서 지출이 너무 많다 보면은 다음 달에 좀 힘들 수 있고, 한 달이 힘들고 두 달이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출을 좀 계획성 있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41살 갑자생분들은 귀인의 운이 들어옵니다. 그래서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내 능력을 좀 발휘를 하시라 소리가 나와요. 그러면 주위에서 인정을 해주고 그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리고 금전이 좀 안정적으로 좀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안정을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, 금전이 안정적으로다가 좀 들어온다 해가지고 남의 말 듣고 뭐 어디다가 몰빵을 해서 투자를 하신다던가 하시는 건 좋지 않습니다. 내가 재테크든 어디다 투자든 뭐 비트코인이든 어디다가 투자를 하시려고 하실 때는 여기저기에다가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게 좋아요. 그게 손해가 없습니다. 그냥 남의 말 듣고 이제 한 군데다 몰빵을 하시면 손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뭐 창업을 계획을 하시는 분들 좀 꼼꼼하게 살펴보고 체크를 하시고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갑자생분들이 좀 조심해야 될 게 있어. 일찍 가정을 꾸려서 뭐 지금 사춘기 자손이 있으신 분들, 요즘은 사춘기가 뭐 중학교, 고등학교 때 오는 게 아닙니다. 초등학교 4학년, 5학년, 6학년만 돼도 사춘기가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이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좀 안 좋은 길로다가 빠질 수도 있고, 좀 안 좋은, 좀 자손으로 인해다 근심이 있으라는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맞벌이 하시는 분들은 자손을 좀 많이 살펴보시라 소리가 나옵니다. 53세 임자생분들은 삼재를 제일 많이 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제일 힘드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. 일적으로도 힘들고 금전적으로도 힘들고 또 가정적으로도 힘들어서 좀 약간 우울증 아닌 우울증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, 가정이 있어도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있고 좀 많이 외로우신 분들이 계십니다. 좀 상반기까지 좀 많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, 지금 하반기에는 그래도 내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그래도 운이 좀 열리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안정을 찾을 수가 있고 내가 숨을 쉴 수가 있다 소리가 나와요. 지금까지 내가 일자리가 없어서 어디 가서 뭐 설 자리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, 직장의 운이 열리기 때문에 내가 가서 일할 곳이 생긴다 소리가 나오고, 직장을 다니시면서 좀 많이 시비구설 많이 힘들었다, 직장 생활이 좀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, 그래도 8월 달에 접어들면서 그래도 좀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좀 잠잠해질 수가 있고 조용해질 수가 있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런데 임자생분들이 이렇게 새로운 변화에 좀 적응을 못 하시고 좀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힘드신 분들도 계십니다. 그런 분들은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세요. 그 고비만 좀 넘어가시면 그래도 괜찮기 때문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임자생분들 중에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, 괜히 권태기가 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부부지간에 좀 시끄럽고 좀 다툼으로 인해서 좀 사이가 좀 멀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이별까지도 가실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내가 양보하고 이해해주고 좀 참아주고 하셔야 좀 8월달을 좀 잘 넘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65세 경자생분들, 경자생분들은 좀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거예요. 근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영업, 뭐 창업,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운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고요. 일적인 부분에서 좀 순조롭게 풀어진다 소리가 나옵니다. 그래서 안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. 경자생 분들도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. 뭐 금전으로도 그렇고 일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자손으로다가도 근심이 좀 많았다 소리가 나오는데, 그래도 8월달 접어들면서 그래도 조금은 잠잠해지라는 수고 안정을 찾아가라는 그런 수기 때문에 좀 순조롭게 흘러간다 소리가 나오고, 경자생분들이 변동수가 좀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직장을 옮기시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직장을 옮겨주시는 것보다 지금 있는 자리를 지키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괜히 직장 그만두고 새로운 직장 알아본다고 하시면은 공백기가 너무 길어질 수가 있어요. 잘못하면 내가 그냥 일적인 부분에서 손을 놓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있는 자리 지키고 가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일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손을 놓고 계시는 분들, 새로운 거에 무슨 도전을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구상을 하고 계신다던가 아니면 뭐 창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래도 삼재는 삼재입니다. 들어오는 삼재보다 나가는 삼재가 더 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혹시라도 창업을 준비를 하신다던가 어떠한 거 도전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내가 사람마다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고 삼재를 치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경자생 분들이 매매의 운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는 문서보다는 내가 이렇게 해결하고 가는 문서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안 팔리던 문서, 그리고 속썩이던 문서가 있으신 분들은 좀 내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좀 적절하게 좀 타협을 보시고 좀 정리를 하신다 하시면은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쥐띠분들 8월달 운세 말씀드렸는데요. 쥐띠분들이 나가는 삼재예요. 나가는 삼재에 좋으신 분들도 있고 안 좋으신 분들도 있습니다. 년월일시에 따라 차이는 있고 저는 이렇게 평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냥 영상 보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좋고요. 또 이렇게 나가는 삼재에 좀 안 좋게 좀 이렇게 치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어떻게든 삼재를 이렇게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. 뭐래도 하나 이렇게 안 좋은 일을 겪고 가기 때문에 지금까지 삼재를 안 타신 분들도 하반기로 넘어가면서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요. 또 어떠한 중요한 일을 뭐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꼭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쥐띠분들 8월달 한 달 잘 보내시고요. 화이팅 하세요. 감사합니다.